청년을 대표해서 청년들은 누굴 지지합니까? 청년들이 오세훈을 지지합니까? 아니요. 박수 한번 해주세요. 청년들이 오세훈 후보를 지지합니까? 아닙니다. 청년들은 누굴 지지합니까? 박영선. 청년들은 누굴 지지합니까? 박영선. 바로 저 이 옆 지역구입니다. 동대문의 장경태 의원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동대문을 국회의원 장경태 중랑의 주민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제가 동대문의 아들인데 여기 와보니까 중랑의 사위가 되어야겠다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중랑 어머님 사위 장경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국토교통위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후보가 면목선한다 얘기했는데 작년 십일월 국토부에서 도시철도망 기본계획으로 면목선 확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딴짓하고 있지 말지 무슨 공약을 한단 말입니까?
맞습니다.
바로 우리 동대문과 중랑 사이에 있는 중랑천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중랑천 수변공원, 지금 서울시와 중앙정부가 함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제 와서 무슨 공약을 한단 말입니까? 이 일 모두 서울시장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중앙정부와 국회와 서울시와 서울시의회와 중랑구구청과 중랑구의회가 함께 원팀이 되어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중랑의 서영교 의원님과 박홍근 의원님과 동대문의 장경태가 함께하겠습니다. 기호 일 번 박영선을 선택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